안녕하세요. 숲도서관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홍천 도심리의 산골반장 홍동완 목사님이 쓰신 묵상집 들풀 위에 깃든 소망 중에서 나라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 복도에는 전신 거울이 놓여 있습니다. 다른 때는 몰라도 주일 아침 예배를 드리기 위해 교회로 가기 전에 꼭 한 번은 거울 앞에 서서 몸 전체를 봅니다. 거울을 보면서 머리를 쓰다듬어 보고 옷매무새도 툭툭 건드려 봅니다. 가끔은 거울에 비친 저를 보면서 말을 걸어보기도 합니다. 어느 주일이었습니다. 그때 설교 제목은 라면이었습니다. 설교 초입에 두 가지 라면을 늘 먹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첫째는 예수라면이고 둘째는 지금이 마지막이라면이라고 했습니다. 두 라면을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나를 결정하는 기준으로 삼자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그렇고 방송에서 떠드는 정치인들도 그렇고 심지어는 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어느 누구 하나 자신의 잘못을 시원하게 인정하는 사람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모두 자신들은 잘못이 없다고 아우성입니다. 이것은 모두 자기 자신이 보는 관점으로 자기를 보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객관화해야 하는데 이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전신 거울 앞에 비친 자신을 바라보면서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속사람을 본다면 깨끗한 모습보다는 더럽고 추한 모습이 더욱 많아 보일 것입니다. 이것은 거울 뒤에 비친 자신만이 알 수 있는 모습입니다.
요즘 방송과 사회에서는 청소년들에게 혹은 정신적으로 약해 있는 현대인들에게 강조하는 것 중 하나가 자존감을 높이는 일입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독특함과 세상에서 하나뿐인 자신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라고 강조합니다. 이것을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 없는 자신감도 만들어낼 정도입니다. 자신을 소중하고 유일한 존재로 여김과 동시에 타인에 대해서도 똑같은 마음을 가져야 하는데 타인에 대해서는 오히려 무시와 무관심을 갖는 경향으로 나타납니다. 여기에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전신 거울 앞에서 자신을 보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아시시의 성녀 글라라의 말처럼 그리스도는 영원한 영광의 광채시요 영원한 빛의 반사시며 티없는 거울이시니 이 거울을 매일 들여다봐야 한다. 입니다. 두 가지 라면을 매일 먹어야 한다고 설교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라면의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김대영 집사님은 우리 마을로 귀촌하신 분이십니다. 서울에서 교회를 다녔기에 귀촌 후에 우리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몇 년을 살면서 제가 반장으로 마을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다 좋은데 사람들이 목사인 저를 함부로 대하는 것 같아서 그것이 늘 마음에 불편했던 모양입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김영술 씨에 대해서 감정이 안 좋았습니다. 김영술 씨는 김 집사님보다 나이가 어립니다. 어린 나이에 저에게뿐만 아니라 집사님에게도 무례하게 대하는 태도를 언젠가는 바로잡아야겠다고 벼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마을 회식 자리에서 술이 오가다가 감정이 폭발했고 둘 사이에 한바탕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사건이 터지고 나서 두 사람은 등지고 지냈습니다. 그러던 중 집사님이 라면 설교를 들었습니다.
예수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한 집사님 부부는 김영술 씨를 찾아갔습니다. 예수님이라면 분명히 먼저 찾아가서 사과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용기를 내어 찾아가서 미안하다고 하자 김영술 씨도 사과를 받아들이고 서로 화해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의 마음도 따뜻해짐을 느꼈습니다. 분명히 두 사람은 그들 사이에서 괴롭히던 모든 정신적 분노와 미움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을 것입니다. 만약 자신에게만 사로잡혀 있고 모든 사건을 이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든지 자신은 옳고 타인은 잘못됐다고 판단한다면 절대 화해의 손을 내밀지 못할 것입니다. 거울을 보듯이 자신에게서 빠져나와서 자신을 봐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영혼의 거울이신 예수님의 관점에서 나를 본다면 나를 정확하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나라면, 이것은 욥의 친구 엘리바스의 표현입니다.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욥기 5장 8절. 엘리바스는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것이고 마땅히 벌을 받으라고 말합니다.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욥기 4장 7절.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욥기 5장 17절. 엘리바스는 나라면 너처럼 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라면 지금 대통령보다도 더 잘할 수 있고, 나라면 지금 목사들보다 목회를 더 잘할 수 있고, 나라면 지금 부모님보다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엘리바스는 욥과 같은 고난의 자리에 처해 있으면 훌륭하게 이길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다음과 같은 자세가 욥에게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만약 내가 너와 같은 고난을 받으면 나도 너와 똑같았을 거야 라고 말하면서 고난의 자리에 함께 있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조용히 인간의 고난과 가난, 죄악의 자리에 내려오셔서 함께 하셨습니다. 나라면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면과 지금이 마지막이라면을 늘 묵상하면 죄와 싸울 용기가 생길 것이고 가장 소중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